연주 국립심포니콘서트오케스트라 앙상블 국립심포니오케스트라 자료제공. 국립심포니 오케스트라가 어린이 관객을 위한 새로운 스토리텔링 음악극 깜박 달빛 아래 폴짝! 을 이달 이십이일과 이십구일 서울 세종 국립어린이박물관 및 서울문화예술교육센터 서초에서 선보인다. 이번 공연은 국립심포니가 진행해온 관객 개발 프로그램 클래식 오감회 시리즈의 다섯 번째 작품으로 일상 속 소재를 클래식 음악과 연결해온 기존 콘셉트를 확장해 동화적 세계와 음악을 결합한 형태로 기획됐다. 클래식 오감의 동화 깜박 달빛 아래 폴짝. 국립심포니오케스트라 자료 제공. 이야기의 기반은 전래동화 두부 두부영차와 김병하 작가의 창작동화 고라니 텃밭이다. 기존 동화가 담은 교훈적 요소를 강조하기보다 자